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에는요, 바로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상승이 두드러졌는데요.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이 미국 증시 참 부럽습니다. 오늘도 국내 증시 그리, 그리 나쁘진 않겠죠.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알테오젠 종목인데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 전일 대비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주가의 흐름은 차트상 보시는 것처럼 고점을 구월 이십오일 한번 찍었죠. 한번 내려, 내려갔다가 한번 V자 반등으로 올라갔는가 싶던 다시 한번 이렇게 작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보세요. 다시 한번 이제 사 거래일 만에 다시 오늘 반등하면서 전일 대비 상승하게 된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특히 뭐 매각설 이슈도 크게 자리 잡고 있고, 이번에 새롭게 앞으로 이제 파이프라인 개발과 담당 관련해서 뭐 담당할 수 있는 인재를 영어, 영입을 했는데 이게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동안 여러분 아무래도 이 기술 용역 관련해서 매출도 한 백팔십억 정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도 확보해 놓은 상태였는데, 이제 매각설은 아직 수면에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지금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하고요. 특히 머크사하고의 독점 계약 현황에 대해서는 여지, 아직도 아직 크게 뭔가 나온 건 아직은 없습니다. 협의 단계는 맞다고 하지만 공개도 불가했다고 한번 밝힌 적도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오히려 좀 떨어지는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깜짝 다시 한번 반등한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죠. 하나는 뭐예요? 파이프라인을 좀 더 확장시켜 나가면서 인재를 영입한 이유는 더 크게 사업을 확대시켜 나가겠다는 거예요. 이제 실적도 코앞에 앞두고 있고요. 발표가. 국내 기업 요즘에 여러분 매출 일조도 정말 버거운 상황입니다. 근데 알테오젠은요, 앞으로 충분히 이 로열티만 놓고 보더라도 일조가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 그 이후에 알테오젠의 시총 얼마 정도 올라갈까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 정도로 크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국내 영업이익이 육백이십억, 에코가 시총 이십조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안 가죠? 올해 안에 정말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이제는요, 앞으로 어떻게 내용이 밝혀질 것이냐, 이 기업 설명에서는 이 머크사와 현재 에스씨 제형 변경 기술에 대한 독점 계약 관련해 지금 협의 중에 있다 보니까 이렇다게 뭔가 결론이 아직은 안 나왔어요. 다만 주식은 여전히 기대감은 살아있는 거지만, 그동안 이제 머-, 미국의 머크가 항암제인 키트루다의 이 피하 주사 제형 에스씨죠. 이 에스씨 제형을 출시하게 되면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 있겠다라는 부분 때문에 기대감의 강세를 보이기도 했었고요. 자, 여러분 이제는 정말 선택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자리로부터 과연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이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으로 곧 호재 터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본격적으로 추세를 잡아주면서 이제 올라갈 거니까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또 늘어나는 거래대금 및 또 기대감 때문에 상승할 거고, 그럼 당연히 여러분 물어보실 수 있죠. 어느 타이밍에 매도해야 돼요? 그대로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까요? 특히 오늘 이렇게 사 거래일 만에 다시 상승한 시점에서요. 앞으로 알테오젠 충분히 여러분 오늘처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 여전히 남아있고, 뭐 누구나 다 뉴스는 아니란 얘기예요. 아직도 공개되지 않는 미공개 자료이다 보니까 훨씬 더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고요. 여지껏 나는 이 종목을 그냥 잘 몰라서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제가 중요 정보들 정리한 자료 이렇게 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알고만 계셔도 확실히 도움되는 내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할 때 이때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뭐가 있어야 돼요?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여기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자, 앞에 보시죠. 알테오젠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그냥 알테라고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린 여러분 늘 받아왔던 정보가 아니라는 거죠. 확실하게 정보를 받으신 분들은 확실하게 대응도 가능하니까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시고 왔을 때 꽉 붙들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알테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십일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 선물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공개할 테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알테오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알테오젠은요, 지금 다방면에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특히 기술 용역 매출이 백팔십억, 이제 안정적인 수익 구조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올 상반기 기술 용역 수행으로 인해서 백팔십억을 기록했고, 이 라이센스를 통해서 안정적인 기술로 이 수익 구조 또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이제 앞으로 기대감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어떤 소식이 또 전해졌어요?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인재를 영입한 거죠. 동아제약, 엘지화학 출신 연구원 세 명을 임원들을 영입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제 파이프라인 개발 그리고 상업화를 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인재 삼 인을 바로 영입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알테오젠이 굉장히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본 중에 금일 매동을 여러분 아실 필요가 있어요. 개미는 오히려 좀 빠져나갔죠. 마이너스 일공일공공공. 반면에 여러분 보세요. 외국인은 오히려 샀습니다. 팔만 오천. 그리고 기관에서도 만 오천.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관심을 갖고 샀다는 얘기, 여러분 이제 주가를 올리겠다는 하나의 상시 시그널이에요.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 주주님들은 그냥 당황하셔서 좀 떨어지면 특히 사 거래 연속적으로 떨어지다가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오랜만에 다시 한번 상승 나와줬기 때문에 이게 뭐다? 다시 올리겠다는 거예요, 새롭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바로 이 네 가지. 크게는요. 자, 씨엠오라든지 씨엠오 용역, 그리고 테르가제, 그리고 치루, 여기에 머크 독점까지. 자, 이 중에 네 개 중에 하나는 터질 것으로 보여져요. 하나 크게 터집니다. 당장 뭐 지금 머크사와의 독점 계약 협의 중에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미 뭐 현재 계약 변경 파트너 관련해서는요, 협의 단계에 있는 건 사실이라 밝힌 적이 있어요. 다만 이게 워낙 민감한 상황을 고려해서 나중에 공개하겠다는 거죠. 이제 언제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확실한 뭔가 공시가 나올 수도 있고요. 향후에 꼭 보면 여러분 이런 탑 뉴스는요, 꼭 이렇게 숨긴 다음에 갑자기 터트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소문이 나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겠죠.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때문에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차피 이 박스권 이제 흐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 걸리면서 올라갈 거니까. 왜냐면 여러분 이미 알테오젠이 여러 차례 공개했던 상업화에 대한 계획으로 인한 실적 가시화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고요. 또 회사의 기본 펀더멘털이 제고되고 있고 또 이에 따른 가치평가 또한 높아지고 있거든요. 결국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니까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올라도 왠지 불안하긴 하죠. 흔들릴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것만큼의 호재가 나오면 좋겠지만 그 반대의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부분, 즉 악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알테오젠 여러분 정보입니다. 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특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알테오젠 정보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알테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 앞으로 구체적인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분 세력들은 항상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하거든요. 자, 여기 맞춰서 여러분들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 가장 중요한 게 뭐라요? 핵심이 앞으로 나올 이슈입니다. 이슈, 이 상승 재료겠죠? 사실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 주가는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 제가 늘 말씀드리죠.
고 보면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은 주가를 한번 흔들고 나서 더 크게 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한마디로 요즘의 차트의 흐름 이건 뭐예요? 다분히 세력들이 만든 의도적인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건 바로 새롭게 나올 이 호재라는 거죠. 이 호재가 시장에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기 여러분 새롭게 좀 달라진 그림을 미리 좀 보시고 미리미리 호재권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혹시라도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앞에 보이는 번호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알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결국 선택과 집중입니다. 주식은 뭐예요? 제로섬 게임이거든요. 누군가는 항상 마이너스라 말은 하지만 누군가는 항상 플러스 벌어가게 되어 있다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벌어가는 쪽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 고생한 것만큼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무엇보다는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또 십일월 달 가기 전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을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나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